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0장, 찬송가 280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567면에 있는 구약 성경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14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열왕기하 5장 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게 그를 전하니 이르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오시면서 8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리셨고 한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셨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시기 위하여서 새벽을 깨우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를 꼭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 은혜와 새벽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인 열왕기하 5장에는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신앙생활을 어렸을 때부터 하셨던 분들이라면 교회 학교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이름 나아만입니다. 1절에서 나아만이라는 인물에 대하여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1절 말씀을 보시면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라고 소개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나아만이 보통 사람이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아만은 권력과 명예를 가졌고요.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던 자였습니다. 또 한 나라를 대표하는 군대 장관으로서 용맹하고 뛰어난 전쟁 기술을 가져서 왕의 총애를 받았던 그야말로 모든 것을 가진 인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이러한 명예와 존경과 총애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요, 1절 하반절에 따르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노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람을 구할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나라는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 나라인 아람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나라의 백성들의 삶도 주관하시는 온 세상의 왕이심을 알려줍니다.
인간의 생사화복과 전쟁의 실패, 삶의 문제까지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각자의 삶과 우리 교회와 나라까지 당연히 포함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섭리하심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서 소개드린 대로 나아만은 모든 것을 소유한 남 부러울 것 없이 큰 권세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진 자였습니다. 나병이라는 병은 한센병이라고 지칭하기도 했지만요, 지금은 광범위한 피부 질환을 앓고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이 나아만이 큰 용사지만 나병 환자더라 라는 부분을 대할 때마다 한숨 없는 사람, 문제 없는 사람, 완벽한 사람은 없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와 어려움이 우리의 위로의 도구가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나 혼자만 힘든 것이 아니구나라는 동질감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제2교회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또 기도 부탁도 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따뜻한 공동체로 계속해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2절 이하 내용을 보시면 나아만의 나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희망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지 않았을까요? 그의 집에는 아내를 수종드는 어린 소녀가 있었는데요. 그 소녀는 이스라엘 땅에서 포로로 잡혀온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어린 소녀가 여주인에게 사마리아에 계신 이스라엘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이 나병을 능히 치료할 수 있었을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무도 고치지 못할 것 같았던 이 나아만 장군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한 실마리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아만은 어린 소녀에게 들은 이 말을 왕에게 전합니다. 이스라엘에 가서 선지자를 만나 이 병을 고쳐보겠노라 라고 허락을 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엘리사의 명성이 사회의 최하층에서 이제는 궁전까지 파고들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왕은 소녀가 가르쳐준 대로 하라라고 허락을 해줍니다. 그를 위하여 친서도 써주고요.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이라는 엄청난 예물을 들고 가게 합니다. 제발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달라라는 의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병을 고칠 수 없다라는 사실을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왕도 자신이 나아만의 이 나병을 고쳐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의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아람 왕의 친서와 이 선물을 받은 이스라엘 왕은 이를 전쟁의 구실로 오해를 합니다. 역시나 나아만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보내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등장을 합니다. 8절 말씀 이하의 내용인데요. 엘리사는 이 위기의 상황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았습니다. 참 선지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요, 두 부류의 사람이 대조하여 등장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라 함은요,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의 대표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머리로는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고요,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그는 실제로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상의 부와 명예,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개되었던 이 엘리야 선지자는 이 문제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실 절호의 기회라고 여유롭고 넉넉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알고 있는 사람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질 뿐만 아니라 담대함과 능력도 함께 작동되는 믿음을 가진 자의 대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누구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모습입니까? 만약 이스라엘의 왕과 닮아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은혜를 구하셔서 점점 더 엘리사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엘리사의 모습과 닮아 있다라고 한다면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을 닮아가지 않도록 믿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지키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엘리사가 요청한 대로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갑니다. 나아만은 말들과 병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섭니다. 지금 나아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군대를 거느리고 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요, 나아만은 지금 환자로서 은혜가 필요한 자로서 간절한 마음으로 엘리사의 집으로 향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존경과 명예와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큰 용사 나아만의 정체성을 가지고 엘리사의 집 앞에 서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극진히 모실 것이라는 기대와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나아만이 도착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와보지도 않습니다. 얼굴도 비추지 않습니다. 그에게 사람 하나를 보내서 병이 낫기를 원하면 요단강에 가서 7번을 씻으라 라고 지시할 뿐입니다. 여러분, 나아만의 입장에서 엘리사의 이러한 요구가 당연히 분노가 치밀어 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리 무시해도 유분수지 내가 누군지 알고 나를 지금 이따위로 대하냐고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았을 겁니다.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담임 목사님께 기도를 받으러 왔는데 안수기도는커녕 나와보시지도 않으시고 제가 대신 나와서 화장실 가서 손을 7번 씻으시랍니다 라고 돌려보냈다라고 한다면 분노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과연 분노만 할까요? 그만큼 간절하다면, 병을 고치고 싶다면 선지자가 무슨 말을 하든지 무엇을 요구하든지 자세히 잘 듣고 반드시 순종할 것입니다. 그만큼 저와 여러분은, 그리고 나아만은 나는 당연히 고침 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교만함이 마음 한켠에 있는 겁니다. 아니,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나와서 무릎 꿇고 안수기도도 해주고 그래야지. 나와보지도 않아? 날 뭘로 보고 그러는 거야? 내가 생각하고 자랑하는 이 권리와 명성에 맞는 대우를 해주지 않으니까, 다시 말해 여전히 교만하기 때문에 화가 나고 분노하고 있는 나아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대로 화만 내고 끝냈다면 나아만은 절대로 고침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나아만의 부하들이 그를 구하러 옵니다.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닌데 치유를 위해서 엘리사의 말대로 한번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병이 낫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체하지 말고 속히 순종할 것을 요구합니다. 나아만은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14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신이 정해놓은 틀, 자신의 생각과 판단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나병이 치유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아만의 발목을 잡았던 이 나병, 어느 누구도 치료할 수 없었던 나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치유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곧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의 기적은요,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즉 순종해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요구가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삶 속에서 순종으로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아람 왕의 군대 장관처럼 명예와 존경과 왕의 신임을 얻는 큰 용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비록 나병 환자지만 자신의 연약함과 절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또한 앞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큰 용사 나아만의 자세와 태도가 아니라 나병 환자 나아만이 마땅히 가져야 할 간절함과 겸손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의 자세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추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앞에 내 상황과 내 형편, 내 문제와 내 어려움만 마구마구 쏟아내고 돌아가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나, 무엇을 나에게 요구하시는가, 하나님의 답변, 하나님의 마음까지 들어보시고 그렇게 주신 말씀과 마음들을 순간순간마다 때마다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나아만 장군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불완전하고 유한한 죄인의 인생인데 이 사실을 망각하여 우리 안에 높아져 있는 마음, 교만한 마음은 없는지 점검하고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선물을 얻기 위해서는 순종이라는 열쇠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요양원과 요양병원, 가정에서 또 요양과 회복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사 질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외양간에 묶여있던 송아지가 기뻐 뛰듯이 자유함을 얻는 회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 가운데 품고 계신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제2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와 간구와 함께 올려드린 이 귀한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필요한 곳에 흘려 보낼 수 있는 복된 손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